이 시간에 이제 요약을 해봅시다. 정리를 해봅시다. 예. 만물은 전부 다 하나에서부터 시작한다, 그죠? 1원 해도 되고, 근본이 하나인데, 그 하나에서 시작을 할 때, 자세하게 보니까 그것들이 안에서는 음과 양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그게 이제 태극이죠. 그죠? 우리가 태극이라 합니다. 태극인데, 그 태극의 움직임 속에 보니까 음과 양인 움직임을 통하여 보니까 수라는 것과 화라는 것이 음양이 서로 동정해서 움직여서 만물을 형성하더라, 이 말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두 개가 움직일 때의 관계에서 뭐가 발생하느냐 하면 목이라는 것하고 금이라는 게 이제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얘들은 전부 다 수와 화의 그 동정, 움직이고 움직이는 것, 그 다음에 가만히 있으려는 것, 이런 것들이죠, 그죠? 움직이다가 가만히 있다 움직이다가, 혹은 하여튼 그런 식의 것들의 움직임 속에서 얘들이 이제 발생을 하기 시작하지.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거는 그 과정에서 갑이라는 거에 대한 거를 이해를, 이제 기본적인 거를 생각을 해봤어요. 뭘 하냐면 얘는 여기에 있는 음양의 동정, 음과 양이 움직이려는 그 속에서 음이 화로 가려는 동작에 가장 그 모양을 가지는 것, 그죠? 그게 갑이라고 했습니다. 수가 화로 가려는 동작의 모양을 갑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수가 화로 가까이 갔을 때의 모양은 을이라고 한 거죠, 그죠? 예, 그래서 모든 만물의 시작을 수라고 시작을 하고 봐도 무방하다. 예, 이거를 수를 기본을 두고 모든 모양새를 이야기해도 무방하다는 거죠. 그러면 화는 어떤 모양이냐면 수가 모두 퍼져 있을 때를 화로 봐도 됩니다. 그죠? 예, 그런 식으로의 관계를 봐도 되는데, 우리는 이제 오행의 관계성이나 이런 것들을 나중에 이제 하게 되면 수라는 하나의 존재를 가지고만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오행을 따로따로 목화토금수라는 거를 가지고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러면 일단은 갑이라는 거는 수라는 것을 끌어당겨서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갑목은 무엇이 제일 중요하느냐, 그걸 정리했을 때 이 수라는 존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어요. 자, 을은 뭐가 중요하냐면 수가 화로 가는 모양이나 수가 화로 가기 위한 모양이나 안 그러면 그 퍼져나가는 모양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을은 요 병화가 억수로 중요하다, 많이 중요하다, 그렇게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갑과 을이 있는 사람들은, 갑과 을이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수하고 화의 그 균형점에 얘들이 얼마나 작용하는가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말은 계절이 예를 들어 가지고 여름에 태어났다. 이제 갑과 을이 두 개 다 있는데 여름에 태어났다 이러면 그 갑, 을은 이 가운데서 이 여름이라는 이 뜨거운 계절 때문에 이 수라는 거를 굉장히 많은 균형을 잡기 위해서 많은 흡수를 해야 되는 그 입장이 돼버려요. 두 개가 다 있기 때문에, 그죠? 얘들은 전부 다 뭐 하려고 하느냐 하면 목은 수를 올려서 화로 보내려고 하는 특성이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됐는데 수가 부족해. 그러면 이 목들은 화라는 것 때문에 항상 요 수의 그 부족함 때문에 내 고통을 받겠죠. 그죠? 그래서 이 수라는 것이 화로 가는 과정의 모양이 목이 되기 때문에 목은 늘상, 그죠? 수기를 얼마나 당겨서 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들을 이제 설명했거든요. 얘들을 설명했어요. 얘는 목적이 뭐냐면 얘들을 올리는 게 목적이에요. 이제 큰 틀은, 그죠? 얘를 기르는 게 목적이 아니고, 그죠? 얘를 기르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 얘들을 올려내는 게 목적이 됩니다. 목적이 다릅니다. 수를 갖다가 올리기 위해서 뭐가 얘들을 이용하는 거죠. 그죠? 얘들을 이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목적이 다릅니다. 얘는 요거의 밸런스를 잡기 위하고, 그 다음에 화는 수의 움직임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존재가 병적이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조금 나눌 수 있습니다. 이게를 한번 나눠볼게요. 조금 저번 시간에 했던 거지만 정리를 하는 겁니다. 병과 정은 각각의 수라는 수의 동태에 대한 역할이 다릅니다. 병화는 뭘 하기로 했느냐면 수를 끌어올리는 거라 했잖아요. 그죠? 야는 병은 수를 당겨서 올라오는 겁니다. 근데 정은 하는 역할은 뭡니까 하면 수를 변화시키는 목적이 있습니다.
변화시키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는 수를 변화시켜서 병화가 그거를 끌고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역할이 이제 나눠지죠, 두 개가. 정화는 모든 수를 갖다가 변화시키려는 목적이 있고, 병화는 모든 수를 화로 당겨와야 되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다릅니다. 요거 두 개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 살아가는 삶의 모양이 이제 좀 달라져요. 예, 어떻게 달라지냐 하면, 수라는 존재를 자기가 얼마나 유동적인 상태로 움직여내려고 하느냐, 그것이 병화가 주된 목적이 되죠. 그런데 정화는 수를 내 마음대로 움직여내는 것보다는 그 수의 본질에 대한 것에 변화를 주기 위해서 집착하기 때문에, 관계 수는 관이 되거든요. 그죠? 수가 어떤 것이 훨씬 수에 집착을 하게 되느냐 이러면 정화가 훨씬 집착하죠. 예. 이거를 변질시켜야 돼요. 수를 바꿔야 된다는 그 자기 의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병은 이미 정화가 다 바꿔놓은 거를 뭘 하냐면 움직여야 됩니다. 움직이기 때문에 저절로 수가 따라오게끔 이게 이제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죠. 그죠? 병화는. 그렇기 때문에 관을 대하는 그 모습이 좀 다릅니다. 이 정화하고. 정화들이 이 집착성이 심해요. 원래 정화가 원래 그 점유를 하려는 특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유성 때문에 이 훨씬 정화들은 관에 대해서 집착, 수에 대한 집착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화하고 계수하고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어떤 특성이 있느냐 하면, 계수도 마찬가지고 정화도 마찬가지고 동이, 이거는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흡수 대상이 있다면 그 대상에 대해서 흡수해서 그 대상의 본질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 두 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요 목과 금의 상태를 들어가기 위한, 요렇게 요로 바뀌기 위한 단계에 얘들이 숨어 있기 때문에 얘들은 대상을 본질적으로 변질시켜서 가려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정점이 되는 게 요 정화입니다. 이 정화가 대상에 대해서 본질적인 변화를 시키기 위한 그 작용을 하려고 하는 정화의 본질이 됩니다.
그래서 정화들은 자기 열정, 그러니까 자기 열성이 많으면 대상을 잘 바꾸게 됩니다. 근데 자기 열성이 적으면 잘 못 바꿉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정화일주들은 딴 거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히 정화가 얼마나 화기가 있느냐 없느냐를 잘 봐줘야 됩니다. 정화가 화기가 좀 적으면 절대로 대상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위험한 도전을 하지 않습니다. 위험한 도전을 하지 않는다면 굉장히 음적입니다. 차분하게 얌전하게 있는 사람이 정화가 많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그 열성이 세다, 굉장히 힘이 있다, 이렇게 하면 정화는 대상을 확 자기의 위주로 바꾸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화일주들을 볼 때는 얼마나 힘이 있느냐, 힘이 없느냐, <laughs> 사주가 정화가 얼마나 뜨거우냐, 뜨겁지 않느냐, 이런 관점으로 봐도 되겠습니다. 뜨거운 사람들은 굉장히 열정적입니다. 근데 좀 약한 사람들은 화기가 별로 없고 정화의 불빛이 주변에 좀 어두운 상태라면 좀 소극적이죠. 그죠? 네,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병과 정이 하는 일은 전부 다 이제 이 수의 관계에서 이 수를 어떻게 유동적으로 움직일 건가, 그거를 궁리하는 게 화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뭐가 있느냐 하면, 목을 올리는 거와, 그 다음에 이제 요 금을 통해서 수로 가려는 거죠. 그죠? 요 금을 통해서 수로 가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화극금, 우리가 육신관계를 할 때도 그렇고, 오행의 생극에서는 화가 극을 하잖아. 그죠? 극한다, 이렇게 해서 뭘, 금을 극을 하더라. 육신관계나 그 다음에 오행의 생극관계에서는 이 극한다, 이런 개념이 들어가 버리니까 화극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원래 화가 하는 동작에 대한 것을 오해를 많이 합니다. 오해를 하기가 딱 좋은 게 여기에 화극금 때문입니다. 처음에 배울 때 하는 거죠. 요렇게 우리가 목화토금수, 요런 도식에서 목극토, 화극금, 토극수 이렇게 하는 요게 요 표 때문에 화극금에 대한 오해를 하기 쉽거든요. 근데 자연에서는 여름이라는 것은 가을로 가는 그 전의 단계잖아요. 그죠? 요렇게, 그죠? 가을 다음 겨울이고 봄이고 이렇게 되니까 계절을 순환할 때는 화 다음에는 금이거든요. 그래서 간지들은 전부 다 계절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화는 금으로 가려는 동작이 기본적으로는 동작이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 요 화극금을 막기 위해서 뭐냐, 요게 이제 가운데 있는 토가 아주 열심히, 그죠? 여기서 막 작용을 해줍니다. 아주 작용을 열심히 하죠.
예, 그게 이제 토 역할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요거 말고도 이제 토는 요 계절을 넘기거나 모든 작용을 할 때 다 이 일종의 그 뭐냐 뭐 중간에서 쫙 이렇게 조절자를 해가지고, 예, 자기 작용을 하죠. 하는데, 예, 그 중에서도 여기서 하는 작용을 아주 중요하게 해줘야만 요렇게 넘어갑니다. 예, 그걸 이제 우리가 뭐 금화교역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자, 이제 그렇게 했을 때 보입시다. 화가 이렇게 넘어갈 때, 예, 작용을 제일 많이 한 것이 이 토인데, 토는 뭐가 있느냐 하면 무토하고 기토가 있더라, 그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집니다. 예, 무토와 기토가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무토하고 기토가 하는 역할은 이제 구분을 해야 됩니다. 무토는 뭘 해야 되느냐 하면 얘는, 예, 항상 만물을 포함하고 수렴하는 작용을 합니다. 예, 끌어안는다 이 말입니다. 이제 그렇게 딱 정리를 해 놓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토는 뭐가 중요하느냐 하면 만물을 얼마나 많이 안정적인 포용을 하고 있는가, 수용을 하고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기토는 뭘 해야 되느냐 하면 만물을 길러내야 됩니다. 그죠? 기른다 해도 되고, 예, 생산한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게 이제 요 기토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얘들은 요 안에서 어떤 작용에 의해서 활발하게 움직이냐면, 얘들의 움직임이 활발할 때, 얘들의 움직임이 활발할 때 얘들이 자기 역할을 훨씬 더 많이 하려고 해요. 그러면 우리 사주에 이런 게 있었다 했습니다. 지지에서는 형충파해라는 게 있었고, 천간에는 서로 생극 작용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합하는 작용이 있었죠. 그지? 이런 작용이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그 작용력 중에 가장 대표적인 작용력들은 이제 요렇게, 예, 형충, 지지에서는 형충파해, 하늘에서는 천간 글자는 생극, 그 다음에 합이라는 걸 공통적으로 들어가고, 요거 우리가 설명을 했었거든요, 앞전에. 예, 그렇게 작용을 할 때에, 예, 토들은 어떤 작용을 할 때 가장 많이 바쁘냐 하면 형충파해나 이런 작용할 때 훨씬 더 작용력이 많습니다. 부지런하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무토로 태어났잖아요. 만약에 무토로 태어났으면 사주에 막 이런 거 막 많아. 형충 막 이런 거 많아. 그러면 이 토가 엄청 바쁜 사람이겠죠.
근데 만물이 움직임이 둔할 때, 즉 뭐 합이 많거나 특별한 충동이 잘 없거나 이렇게 하거나 이럴 때는 무토라는 것이 그렇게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잘 안. 자, 기토는 기토도 일종의 완충작용은 똑같습니다. 무토와 똑같습니다. 완충을 시키는 작용 기토도 똑같습니다. 근데 종류가 다르다는 거죠. 그죠? 요거는 무토는 모든 것을 수렴해가지고 그 안에서 안정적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게 무토입니다. 기토는 안 그래요. 기토는 뭘 하냐면 내가 수용하고 포함해가지고 끌어안았는데 걔들이 다 끌어안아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 내가 필요한 것을 기토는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기토는 무토하고는 특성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볼 수 있습니다. 기토가 있는 사람은 어느 계절이냐에 따라서 기토가 해야 되는 일이, 그러니까 생산해야 되는 특성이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서 봄에 태어났습니다. 이러면 기토는 목을 생산해야 될 겁니다. 그죠? 만약에 가을에 태어났습니다. 이러면 기토는 금을 생산해야 될 겁니다. 이렇게 생산의 주체가 계절마다 확확확 바뀌어요. 자, 여름에 태어났습니다. 기토는 뭐 해야 될까요? 목을 살살살살살살 죽이고 뭘 해야 되느냐면 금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미리 해야 됩니다. 요게 이제 기토가 요 계절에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무가 관여를 하면서 무토가 요렇게 관여를 하거든요. 관여를 하면서 기토가 그거를 준비합니다. 자, 요 계절은 기토가 뭐 준비하느냐? 금을 살살살살살 약하게 하면서 목을 준비를 살살살살살 해나갑니다. 그래서 역할을 여기에서는 기토는 요때쯤 되면 역할을, 자기의 역할을 뚜렷하게 안 하면서 자기가 나갈 다음 단계로 나갈 방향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기토가 됩니다. 때나 요때 역할은 굉장히 기토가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 역할을 이제 하게 됩니다. 외울 때는 무토는 만물을 전부 다 포함하는 것, 그죠? 기토는 뭐 어떤 것을 길러내는 것, 생산하는 것, 그 정도로 딱 정리를 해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놓으면 안 헷갈려요. 그래서 어느 계절에 태어났느냐, 요거를 가지고서 토들이 어떤 작용을 하느냐, 요상 염두에 둬야 되는 거, 그거 잊어버리지 말고, 예. 무토가 늘 똑같은 작용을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기토가 절대로 늘 같은 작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두 개는 늘 바뀝니다. 늘 바뀝니다.
조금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무토는 음양, 즉 수와 화에 대한 책임 혹은 관리, 책임과 관리를 맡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예. 기토는 뭐 목과 금의 책임과 관리를 맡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놓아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이거 좀 써먹기가 좋습니다. 일단은 무토, 기토 이래놓고 무토는 수와 화, 기토는 목과 금의 관계에서 중요하게 작용을 하더라. 이 정도로 정리를 합시다. 예. 그래서 뭐 물상을 들어가면 무토를 우리가 뭐로 비유하냐면 산으로 비유하지, 그죠? 산. 기토는 뭐로? 밭. 그죠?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그 이유도 똑같습니다. 왜? 산은 만물을 전부 다 수용하고 끌어안으려 합니다. 그죠? 기토는 밭이니까 뭐냐면 작물을 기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원래 형상으로 가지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도 되면 이게 산이 된 이유는 기운이 이제 이 흩어져 있는 화기의 기운이 덮어서 깔아앉기 시작하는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요 안에 대충 만물을 전부 다 이제 넣어 놓으려고 하는 보자기 같은 작용을 하죠. 그러면 얘가 요렇게 있다가 점차 이제 요렇게 낮아지는 거죠. 요렇게, 그지? 요렇게 낮아져. 요렇게 팽팽해지죠. 그래서 산은 이런 모양을 가지려 하고, 그죠? 만물을 포함하려는 모양을 가지게 되려 하고, 기토는 깔아앉으려 하는 모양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낮추려 하는 모양을 가집니다. 이렇게 됩니다. 요거는 무토, 요거는 기토. 그래서 성향도 그렇게 나눠집니다. 어떻게? 무토는 만물을 수용하고 끌어안아서 모든 것을 내 안에 두려 하는 습성이 강합니다. 내 거에 대한 욕심이 많습니다. 예, 그거를 포함을 하려 합니다. 다 끌어안으려 합니다 하는 성향이 많은 대신 기토는 여기에 있는 것들을 전부 다 낮추어서 내가 이 상태에서 필요한 것을 챙겨서 나가려고 하는 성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봄의 밭이냐, 여름의 밭이냐, 가을의 밭이냐, 겨울의 밭이냐에 따라서 기토는 요 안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가 하는 것에 그 작용에 이제 결정권을 가지겠죠. 예, 그래서 이제 요 기토는 땅을 요렇게 요렇게 낮게 하면서 점차 낮아지는 거죠. 그죠? 쭉쭉쭉쭉쭉 낮아지기 때문에, 몸기자를 써가지고 몸이 낮아진다 이렇게 하고, 모든 것이 기토들은 평평하게 된다, 공평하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돼요. 무토는 이렇게 뾰족하니까 위에 놈 밑에 낮은 놈 이렇게 피라미드 형식으로 이렇게 되는데, 기토는 팽팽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상에 대한 것, 사물에 대한 것을 적절하게 공평하게 하려는 습성이 기토가 있어요. 요소 작용을 많이 하죠. 요소 작용을 많이 하니까 이 작용을 할 때 제일 중요한 점은 토들은 뭘 하느냐 하면 화기를 식힌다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렇게 해도 되고, 뭐 화기를 좀 정리한다 이렇게 해도 괜찮겠습니다. 그지? 예. 거기서 제일 많이 하는 작용의 토는 기토여더라. 아까 그래서 요 계절에 기토로 태어나면 뭘 하느냐 하면 요거 해요. 계속 열을 식히는 작용을 기토가 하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토는 축토가 되죠. 우리 여기는 보통 여기는 미토가 되고 여기는 축토가 됩니다. 축토는 뭐 하느냐 하면 수를, 그죠? 데워야 돼요. 여기는 화를 식혀야 되고, 여기는 기토는 수를 데워야 됩니다. 펄펄펄 살살살살 데워야 됩니다. 예. 여기서 하는 기토는 화를 식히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수가 있어야 되지, 그죠? 왜냐면 열 식히려면 수가 있어야 되잖아, 그죠? 예. 수가 있어야 열이 식히거든요. 여기는 뭐가 있어야 되느냐 하면 물을 데워야 되니까, 수를 데워야 되니까 화가 있어야 되죠.
화가 연화가 있어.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는 여름에는 수가 잘 안 보이잖아요, 그죠? 사주, 우리 이거 요 계절에 수가 일단은 감춰져 있는 거죠, 그죠? 실제로 있지. 오행이 없을 수는 없거든. 감춰져 있죠. 누가 가지고 있느냐 하면 무토가 가지고 있어요. 그죠? 무토, 요서 무토가 살 감춰놔, 무토가 기토한테 이렇게 싹 토스. 이렇게. 요서 무토가 기토한테 수를 갖다가 싹 그렇게 해서 작용을 서로 균형을 맞춰가요. 오행은 요 돌아갈 때 절대로 소멸되지는 않거든요. 만약에 금이라는 요 계절 가을이라 해도 목기가 있거든요. 목 없으면 안 되거든. 여기도 금 없으면 안 돼요. 여기서 만약에 우리 봄에 금 없으면 절딱 납니다. 여기가 엉망이 됩니다. 그죠? 질서가 안 잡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는 금에 의해서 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금기는 계속 따라갑니다. 계속 이렇게 순환하죠. 그죠? 많이 순환합니다. 예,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화가 금으로 갈 전에 단계에서 수가 여기서 이제 뿅 하면서 여기서 수가 싹 만들어, 이거 나와요. 살짝 나옵니다. 나오면서 기토가 화를 식히는 작용을 여기서는 막 도와줘요. 그죠? 수가. 그래야 뭐가 만들어지냐면 여기에 있는 이제 경금, 신금, 신금들이 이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예, 그게 이제 토들에 의한 작용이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실제로 자, 해봅시다. 무토가 만약에 미월에 태어났어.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그러면 이 무토는 뭐 해야 되는 무토일 것 같아? 정해졌잖아요. 아까 이야기한 거. 수를 갖다가 자꾸 활용하려고 하려고 하겠죠. 자, 축월에 무토가 축월에 태어났어요. 그러면 무토가 뭘 활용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 됐냐면 화를 활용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역할이 다르다는 겁니다. 항상 자기의 역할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를 눈치를 잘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어느 계절에서 어느 작용을 해야 되느냐. 일단은 개별적으로 오행이 가지는 각각의 그 역할, 그 자기가 하려는 역할, 어떤 걸 해야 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근데 앞에서는 우리가 뭐 목이나 화는 역할 우리가 또 뚜렷하거든요. 갑목은 수를 옮기려고, 을목은 수를 갖다가 화로 보내죠. 병은 여기 있는 수를 전부 다 땡겨가고 어쨌든 올라오게 하려고, 그 다음에 정은 여기 있는 수를 전부 다 변질시켜가지고, 그죠? 다시 이 수를 가공하려는 습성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역할이 분명해요. 분명한데 이놈의 토는 그게 아니고 각각에서 전부 다 하는 짓이 다 달라. 그러니까 계절마다 이 토를 알아내는 게 최고 힘듭니다. 토일주들을 알아내는 게 최고 힘들거든요. 그래서 토들은 기본적으로 그런 작용을 하더라.